이 사진은 뭐냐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참치예요. 근데 보시면 동그랗게 그물처럼 생긴 게 보이죠? 이것은 그물 속에 가둬져 있는 참치인데 왜 그물 속에 가둬져 있느냐면요. 다음 그림을 보시면 수온이 올라가면서 원래 아열대 따뜻한 바다에 사는데 우리나라로 이동해 오는 거예요. 그런데 참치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멸종위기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음에 멸종위기종으로 지정이 되면 우리가 먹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간이 먹을 수 있는 거는 인간이 만들기 위한 연구를 해요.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 이제 사람이 들어가서 먹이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참다랑어가 먹이를 먹기 위해서 이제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먹는 것에 지나지 않고 우리 인간이 자연의 생태계를 깨뜨리지 않고 먹기 위한 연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친구 중에서 혹시 키우는 거 잘하는 친구 같은 경우는 한번 도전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뭘까요? 아, 그렇죠. 해마라고 해요. 말처럼 생겼죠. Sea horse라고 하는데 이 해마는 독특한 습성을 갖고 있어요. 어떤 습성을 갖고 있죠? 물고기는 보통 암컷이나 뭐 동물은 암컷이 새끼를 낳는데 이 해마는요, 수컷이 새끼를 낳아요. 어떤 원리로 이용하느냐면 암컷이 수컷의 육아낭에 알을 낳아주면 수컷이 뱃속에서 키워서 새끼를 낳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몇몇의 그 부성애가 강한 생물이 있지만 해마가 부성애가 강한 생물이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잘 아시는 거죠? 누구예요? 니모라고 알려져 있죠. 근데 니모라고 하는 것은 만화 주인공의 제목인 이름이죠. 근데 실제로는 흰동가리라고 그래요. 흰동가리와 말미잘의 관계를 이제 보는데 보통 공생관계라고 그래요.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공생관계거든요. 그럼 어떤 도움을 주고받느냐? 말미잘은 동물이에요. 근데 다리가 없죠. 근데 먹이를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먹이를 먹기 위해서 이 흰동가리를 보고 잡아먹으러 온 물고기를 먹게 되고요. 그러면 흰동가리는 어떤 도움을 받느냐면 이 말미잘이 집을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흰동가리는 잠을 자고 쉴 수 있는 집을 제공받고 말미잘은 먹이를 먹을 수 있고 또 먹고 나면 찌꺼기가 생기면 그 찌꺼기를 이 흰동가리가 또 이렇게 청소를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로 도와주는 공생관계. 그래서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랑 서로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그러한 관계가 됐으면 좋겠어요.
이 사진은 뭘까요? 푸른 바다 거북인데요. 등딱지에 뭐가 붙어 있죠? 뭘까요? 이 장치는 위치 추종 장치이거든요. 보통 이 푸른 바다 거북이 제주도 연안에 많이 올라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물에 가둬져서 상처를 많이 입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구조를 해서 치료를 해서 회복을 하면 이제 돌려보내주거든요. 근데 왜 이걸 붙이냐면 이 거북이도 멸종위기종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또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를 알면 보호하기 쉽겠죠. 그래서 이러한 과학 장치를 이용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